잘생긴 히카르도를 봐줘.
봐봐. 안 보인다. 안 보여. 하얀데? <laughs> 나중에 볼게.
핫 받아라. 핫 핫. 내 뒤에 디아나 있. 아니 디아나래. 헬레나 있어요.
디아나 팀인데요?
디아나 우리 팀이요.
그든 디아나 스파이 만들었어.
<laughs> 엑스맨이야.
스파이였어?
핫 핫. 핫 받아라.
여기 다 있구나.
핫 핫 받아라. 핫 먹어라.
키가 괜찮은데?
탱커 하던 어? 뭐가? 옷?
응.
나 범죄자룩이야.
핑크 팬티보다 낫다.
핑크 팬티. 나 핑크 팬티 무시하지 마라. <laughs>
무시했어?
무시 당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
아니야. 피해망상이야.
아, 그런 거야? 몇 번 당한 적이 있어서.
이거 뭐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응? 마타와 하는 거야 그냥? 좋은걸? 저기 타워리 왜 이렇게 빠르냐?
게이트도 모르는 거야?
중앙에 에바.
딱히 맞추면 죽겠는데.
삐삐 사기캐 레이더 발동. 간잡.
안녕 이글.
하지마!
안녕이라뇨?
하지마.
아이 썩을.
아이고.
어디서? 일로 와요. 어!
아.
어!
응, 안녕.
뭘 본 거죠?
아, 아.
아! 아!
옛날부터
레이튼 공이네? 아프다.
나이스.
나 이수.
나 1티로 들어가서 죽는 줄 알았어.
이걸 불멸이.
죽었다 살아났당. 냉.
박스? 아 근데 왜 박스 쳤지?
나 형 불멸 안 킨 줄 알고 형 누워있는 거 계속 쳐다봤어.
<laughs> 왜?
아!
왜 살아나나 안 살아나나.
그만 때려.
<laughs>
뛰어나 죽겠다.
아이고 내가 다 막았는데 죽어버렸어.
괜찮아, 복수는 했어.
반잡.
내 막아요.
아니야, 저 헬레나한테 죽었어요. 헬레나 죽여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laughs> To be continue. <laughs>
헬레나는 저희도 어쩔 수가
레이튼 공이에요.
레이트.
<clears throat>
없습니다.
뭐야, 어떻게 알았어?
에바.
헐.
팅.
이거 왜 잡혀 진짜. 아, 깜짝 놀라. 잘 가요.
팅팅팅팅.
그래.
아.
이거 어떻게 알았지?
반잡.
알 수가 없는데.
아.
아이고.
헬레나 되게 떴다.
응? 이걸 방금 잡기 들어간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이고, 까비다.
헐, 저거 잡았어.
까비다, 까비.
그다음에
잘했네.
아, 그래도 나이스. 공자반 즐기다니. 나는 멸자다!
아, 땀에.
아이고.
빨리 잠깐. 죽여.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라. 맛있다.
그리고 나의 킬은 어디로 갔는가?
아, 맛있다.
<laughs> 나의 킬은 어디로 사라진 것인가? 뭐야?
에바 피 별로 없다.
레트 뒤로 돌아오는 것 같아.
잡아. 됐다. 이러면 잡았다. 근데 딜러가 없다.
Trooper! Trooper! 걸리적거린다고!
예.
그렇고 자기 찍을게요.
아, 맛있다. 야, 여기가
다다다다다.
반드시 잡는다. 아, 오랜만에 근딜 잡으니까 너무 힘든데? <laughs> 안 하던 거 하니까 진짜 너무 힘든데? 내 히카 발차기는 왜 이렇게 약하죠?
여기 꿀리듯이 공부합니다.
라블 써봐, 라블 써봐.
와, 진짜.
그러다 백 어택 맞는다.
조유킴은 알아서 뒤를 보호해줄 거야.
아닐 것 같은데? <laughs> <laughs>
<laughs> 라블 떨어지는 순간 뒤돌아가지고. <laughs>
그건 아니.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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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레나. 덤벼. 증폭, 증폭.
나도 노양동
내 평타도 누워있는 애 맞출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양심 어디?
그런 거 없어. 선생님, 선생님, 여기 뭔가 많아요. <laughs> 한 명만 있는 줄 알고 갔더니. 1번.
일레 버스트.
나는 죽 디아나!
야샤.
들어왔나, 이거.
어, 녹아버렸어.
아,
아, 나이스.
아이, 썩을.
아, 걸리고.
엥, 왜 나야? 저 도와주세요!
<laughs>
저 도와주세요!
하지마.
아!
뿅.
아!
앞이 안 보여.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마들렌이 쓰러졌다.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몰라.
<laughs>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아이고, 뛰었다.
아, 안 돼! 안 돼!
<laughs> 맞다, 끝났네.
<laughs> 아.
역전당했어.
예, 피터 놓쳤어요. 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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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터. 빨리 죽여.
안녕.
아이고. <laughs>
아이고, 좀
와씨.
하던 거 하셨네.
<coughs> 공, <laughs> 공 타고 탱커즈 타고 있어. <laughs> 이게 아닌데.
얘들 나와요?
내려가서 trooper 바로.
에바 소리 들려. 너무 공포스러워.
나는 죽 디아나. 안녕.
어? 죽지.
이러면은 trooper를 한타를 해야 돼. 주고 이번에서 막아도 되고.
안타래요. 공격이에요?
피 좀 채울게.
공격이면 시간 끌어.
애들 좀 나오게 해볼까? 얘네.
공수.
<clears throat>
미아허그.
에바.
<laughs>
중앙에 헬레나랑 피터요.
이거 레이튼 한번 따고 싸우면 진짜 최곤데. 타루면은 레이튼 한번 시비 걸어볼 텐데 내가 타루가 아니라서 지금.
여기 레이튼이랑 헬레나 여기 다 있어.
이리 와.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아니야, 기우였어. 이쪽에 에바랑 헬레나 있다.
Yeah, man.
아이고, 피터랑 헬레나랑 계속 붙어다닌다.
여기 에바.
빵빵해요. 어이?
여기
어이? <laughs>
어딜 마를렌을.
기묘한 1킬 먹은 것 같아.
아, 나이오비 적인 줄 알았어.
엘리샤 여기 있던데.
아, 그 손해를 넣을까 말까?
뭐?
그 손을.
그 손이 뭐야?
내안도리. 내안도리.
아, 내한도랭 별로 안 좋아.
넣을까 말까?
헬레나가 갔어요.
근데,
에바요.
응? 낭 시켰어.
어?
이러면 얘네 안 들어올 거야. 이리 와. 죽어라! 어이, 뭐야, 내 킬 어디 갔어? <laughs> 뭐야, 이것도 왜 뭐야.
자꾸 킬을 먹어?
Thank you.
내 킬 지금 이글이 다 먹었어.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내가 딴 것도 많거든.
저 4kill 중에 한 3kill이 내 거야.
아, 그럼 회사에 가던지 참네.
아이씨. <laughs>
아이고. 나중에 내 옆에 문의 하던지.
아, 탱커가 자꾸 제 킬 뺏어 먹어요.
신고.
먹이다.
아, 이런.
아, 놓쳤어. 아, 이제 쓸모없는.
앞에 탱커가 없어서 그랬어.
저 앞에 탱커 있었거든요. 저 있었거든요.
제 앞에, 제 일직선에 헬레나를 막아줄 탱커요.
제가 있을게요. 아이, 맛있어라.
이건 있는 게 아니고 먹는 건데?
그러면서 뭐.
<laughs>
뭘 모르실 건가요?
이거 레이튼이 한번 또 오지 않을까?
아, 이거 에반데요?
에바가 오는데? 에바가 오는데? <laughs> 쟤 무서운데.
에바가 오는데?
에바는 무서워, 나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눈 마주쳤어.
<laughs> 눈 마셨는데 왜?
눈 맞췄어, 무서워.
눈 마주쳤어. 이거는 똥캐라서 저런 애는 너무 무서워.
에바가 너무 갓캐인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 얘 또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둘이 잘 맞네.
<laughs> 저리 좀 가.
둘이 잘 맞네. 아, 이쁜 사랑하세요.
아,
이쁜 사랑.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제발.
지금
이러지 마 제발.
아니, 방을 물러오네.
공백이야.
공부.
공공 소리 났네.
근데 저게 헬레나 있어서 방 물어도 싸울만 하긴 해. 근데 내 생각엔 그런 거 생각 없이 그냥 보이길래 물려고 하는 것 같아. 내 생각은 그래.
님들이 이게 공이었나요? 방이었나요?
밸런스라고 하죠. <laughs>
기억이 안 나. 아예 아재면
때려보면 알겠죠 뭐. 아니 뭐지?
오잉?
어? 저거 놓치면 안 되네.
아니 왜 철거반? <laughs> 아니 왜 철거반? <laughs> 뭐야 이거 자꾸. 이거 trooper 먹혔.
낚시 수준이 개판인데요.
아니야. 그래도 하나는 낚았잖아 철거반이라고. 아이고 나이오비님 그런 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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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 벌써 도망가.
응?
아, 쏘지 마.
나는 뭔가 마지막에 때리는 거하고 연이 좀 없나봐. 막 타고 연이 좀 없는 것 같아.
욕심을 버리면은 때릴 수 있어. 배때지에 욕심이 그득하니까 그걸 못 맞추는 거야.
그런가? 아, 해탈을 해야 되나 이거? <clears throat>
나 좀 봐.
그냥
해탈하고 방을 타니까 킬이 쭉쭉 들어오잖아.
그런가? <laughs> 묘하게 설득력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리얼.
레이튼이 되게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온다. 그냥 튀어나왔으면 좋겠는데.
50렙이야 저거.
계속 림 먹고 다니잖아.
립만 먹고 다녀.
응.
대박.
난 왜 딜러랑 레벨이 비슷하지?
너도 계속 림 먹고 다니잖아.
<laughs>
<laughs> 아이 진짜. <laughs> 아이 잘 먹는다. 쑥쑥 커라.
마를렌 레벨 보소.
와 70이야. 저거 죽으면 리스폰 2분 넘겠는데?
아, 저게 엘리셔도 있었지?
말렌 잘 지켜야 돼 이거.
70렙이면 죽지도 않을 것 같은데?
파이팅.
아니, 말렌이야 죽어.
파이팅이다. 갔다.
이거 한번 눕히면은 제가 스파이더로 끌고 오면 돼요.
아니, 보다 니 끌고 올 것 같아서.
아, 아닙니다.
연습 한번 해보자. 저거 눕힐게 끌고 와.
<laughs> 싫어. 부들부들.
왜? <laughs> 신뢰가 있어야지 서로.
실내라니.
님들이 일단 나를 못 믿고 있는 거잖아 지금. <laughs> 님들부터 나를 못 믿고 있잖아.
전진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
나 이거.
아이고 나이오비님! 아까부터 나이오비 누운 다음에 일어나서 막 타먹는다. 기분 탓인가?
기술이야.
<laughs> 기분 탓인가?
파이팅.
이거 전지 끌고 5번 좀 긁어도 돼요.
아이고 피터.
타워 그만 때려줘.
아니? <laughs> 뺍시다. 더는 못 들어가.
아이고 맛있어라.
<clears throat> 얘네가 너무 안 나와서 근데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
떡볶이 떡볶이. 맛있는 피자, 예사의 피자.
레나! 와, 전지 마지막까지 림 먹고 죽는다. 놀랍군. 아니? <laughs> 너 반응 좀 늦었다. <laughs> 맞아. 내가 못 맞췄거든. <laughs>
싸우는 건가요? 반잡, 반잡.
물었다예요. 맛있죠. 반 잡히고 림 먹는다 얘.
그럼 죽음뿐임. 왔다.
에이?
아, 좋아요.
보라지.
반짝 피고 립 먹은 죄야.
방어요.
방어.
Trooper 먹고 타워 긁죠. Trooper 먹고 긁자.
어, 뭐요?
고구마요.
막았는데!
그것은 고구마요. 가라! 뱀 그림자!
어디가, 이리와. 아, 니은, 니은.
아, 무서워, 이게?
부당 먼저.
왜? 뒤에서 스파이더 기다리고 있었는데.
형님 먼저, 이거.
아이, 둘 다 원슈가 있으면서 왜 그래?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거 좀
들어가기 애매한데?
살짝, 이거 어차피 우리 4단계 있으니까 좀 긁어도 돼요. 근데 호자가 일로 안 오네.
오! 팅팅.
<clears throat>
제발.
빼자 이제.
쟨 좀 아니야.
이제 빼야돼, 이제 빼야돼.
우리 마를린 건들지 마.
만렙이요.
말레비요.
아, 나도 원래 지고 싶어.
떡볶이요.
떡볶이요, 떡볶이.
아, 뭐가 이렇게 많아요.
아, 안 돼, 쿠키 됐어.
나는 죽 디아나!
뭐야 저거.
수플렉스.
어.
소유 그냥 했어야 되는데.
아이, 뭐야. 아이고.
아! 엘리셔가 있었구나.
안 돼, 그만해.
<laughs> 존재감 없음, 엘리셔.
잘 가, 레이튼. 안 죽은데. 레이튼 개핀데.
나 안 죽어! 죽으려고 했는데, 뭐야, 왜 내 킬 또 어디 갔냐?
제노가 사라졌어.
내 킬 또 어디 갔냐? 막 저 제노 막타 내 거였는데?
왜 이분이 캐릭터 먹어요?
아,
이것이 적혈 맥시멈입니다, 여러분.
나의 킬은 어디로 사라졌는가?